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네, 버그를 한번 써볼 겁니다. 일단은 여기 네이펌 로켓을 쓰고 콜트를 바로 플레이. 아 근데 이거 좀 늦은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써볼게요. 아, 안됐습니다.
아,
이러면 실패해요. 자, 다시.
내가 한번 해봐.
아, 그럼 제 친구가 한번 써, 어, 해준다고 하네요.
아, 제가 한번 해보면 안 돼요? 아, 잠깐만.
아, 엘프리모, 엘프리모, 엘프리모.
어, 이걸 어떻게 엘프리모 어떻게 해?
아니, 아니, 그 부록에다가 엘프리모를 썼어요. 바로 플레이 맞네.
아,
아, 그게 근데 로켓 나오기 그러면 엘프리모 공격이 네 개가 되는 거죠?
네.
오, 진짜 됐다.
아니, 안 될, 오! 됐어.
네 개다, 공격이 네 개야.
야, 야, 로켓 사운드가 됐어.
오, 오, 아, 근데, 근데 졌네요.
주먹 싸움.
에이아이한테.
주먹 싸움.
버그 썼는데. 자, 이제 그럼 오늘부터는 버그 모음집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제가 또 버그 모음집 아는데요.
아, 그래요?
아, 네. 저 개사기 압니다. 버그하면 됩니다.
저 패스! 아이씨.
에이아이가 코스를 알 리가 없죠.
아, 근데 지금 너무, 너무 니타가 자기 혼자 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저러면은 이제 그 부산행에 나오는 그 아저씨랑 똑같이 됩니다. 저러면 안 돼요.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사람이, 사람이 저 똑같이 안 돼요. 아!
아, 네네네.
아, 근데 너무 재미가 없네요.
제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아, 잠시만요. 아니에요. 그러면은 차라리 모티스, 모티스 전속력 돌진을,
여기에다가 한번 써 해보세요.
모티스 전속력 돌진을.
제가, 제가 한번 해볼게요, 제가.
아이, 아이, 잠시만요. 아이, 잠시만요.
Buenas noches.
오, 어, 잠시만요.
아, 늦었어요, 늦었어.
늦었나요?
아야, 잘했어. 야, 됐어.
늦었어요, 이거.
오, 엘프리모네.
아, 됐어.
됐나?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네, 됐네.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근데 이거 있잖아요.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 개사기거든요?
이게 뭐야.
이거 비비한테도, 비비한테도, 비비한테도.
야, 또 찍었어. 너무 찍었어.
아, 나가보세요.
버그, 에이, 버그 써도 지네요.
야, 이거 엘프리모 주먹이 겁나.
아, 나가, 나가게 하지 마세요. 여기 학교에서 하니까 안, 안 되겠네.
제가 한번 해보겠다니까요.
야, 개멀어. 야, 개멀어. 야, 이거 뭐야. 이거 미쳤다. 야.
제가 버그 모음집을 안다니까요. 아, 네, 모르시네.
잠시만요.
나 이거 하나 더 하면 돼.
아, 유튜브를 찍을 때 이렇게 모르시고 찍으면 안 되시죠.
아닌데요? 잘 알아요. 오, 에이아이도 윤성기를 배웠나?
이거. 아, 근데 나는 못 넣었어.
원투 펀치.
아니, 야, 니가 뭐하냐.
아!
야, 굳이 그렇게 놀아야 돼?
<laughs> 자, 다시 채운 다음에.
아, 그걸, 그걸 가서 맞아주나요? 아.
그러니까 한번 맞아.
자, 그러면은, 이번에 좀 신기한 걸 모, 모셔봤습니다.
뭔데? 아, 그러면 혹시 셸리, 그 셸리의 쉘쇼크를 모티, 그, 그 뭐였지?
아니야, 비키라고! 야, 비켜!
자, 파이퍼에,
잘한다.
파이퍼의
자, 일단은 이걸 아이스로 바꾸고,
뜨거운 감자?
네, 아무거나 바꾸고, 파이퍼에 이거를 재빠른 저격으로 한 다음에 한번 대릴에게 주겠습니다.
뭐해, 아니.
<laughs> 이 상상만 해도 재밌는데. 오, 일단은 스타파워는 적용이 됐고요. 네, 뭔 스타파워일지 모릅니다, 아직. 왜 재빠른 저격이지? 아, 재빠른 저격이 아니죠. 이건 다시 해야 되죠.
어떻게 알죠?
아, 제 빠른 저격이고.
아, 이거 재빠른 저격.
제가 한번
저 이번에
아, 이때가 잘해요.
해본다니까요, 그거?
야, 그럼 너 이거 한번 해보고 다음에
아, 저, 저 진짜 잘해요.
아, 안 돼요, 안 돼요. 남의 핸드폰을 만지면 안 되죠.
저, 저 진짜 잘한다니까요.
아니,
해보세요.
오, 된 것 같은데요?
과연 성공이
아, 야, 재빠른 빠른 저격이면은 사정거리가
어 일단 대릴
브롤, 브롤, 아니, 브로 그래야지, 브로. 어?
아니에요.
에모 안 썼으면 어떡하래들. 어?
오, 된다, 된다, 된다.
못했잖아.
됐어요.
됐어요, 됐습니다. 이걸 다 죽이면 안 돼요. 어, 공격. 자, 무한입니다, 무한.
야,
움직이면서 데미지 받는 건 대릴한테 약해요.
아, 재빠른 저격이 에모가 겁나 빨리 차. 어?
비밀.
와, 이걸 이걸 이거를 죽어버려.
근데 이거를 이제,
아, 잠깐, 나 그럼 한번 해봐도 되나요?
브록한테 해보세요.
이제는 오늘부터는 이런, 이런 버그들을 한번 모아가지고, 아, 제가 하나하나씩 다 리뷰를 해볼 겁니다. 그럼.
어!